안녕하세요, 문학줍줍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손에 쥐어드릴 작품은 도스토예프스키의 미성년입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예프스키에 대한 내용은 죄와벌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의 오 대 장편소설 중 하나로 분류되는 미성년은 천팔백칠십오 년에 발표된 작품입니다. 오 대 장편소설 중에서 순서상 네 번째로 발표된 소설이죠. 도스토예프스키는 이 작품을 통해 큰 돈을 벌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많이 팔렸다는 얘긴데 읽어본 입장에서 좀 의아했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의 작품들이 대부분 그렇긴 합니다만 이 소설은 복잡해서 이해하기 쉽지 않았기 때문이죠. 작가가 제목을 미성년으로 정한 이유는 주인공인 아르카지가 보여주는 모습 때문일 겁니다. 독자는 이 소설을 통해서 인간이란 존재의 미성숙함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도스토예프스키의 오 대 장편 소설을 모두 리뷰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마지막으로 선택한 이 작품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 작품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소설의 주인공은 아르카지란 이름의 남자입니다. 그의 친아버지는 베르실로프라는 이름의 귀족이고요. 어머니는 소피아인데 베르실로프와의 사적인 관계에서 태어났죠. 그리고 아르카지에게는 리자라는 여동생이 있습니다. 소피아의 공식 남편은 마카르라는 농노였습니다. 바람기 많은 베르실로프는 카테리나라는 여자에게 추파를 던지는데 그녀는 소콜로프라는 공작의 딸로서 아버지와 재산을 두고 갈등 관계에 놓여있죠. 한편 소콜로프 집안에는 세르게이라는 이름의 남자가 있는데요. 나중에 리자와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아르카지의 친구인 람베르트가 등장하죠. 이들이 이 작품의 주요 등장인물들입니다. 이 작품의 주요 줄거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 아르카지는 스무 살을 앞둔 남자로 베르실로프라는 귀족의 사생아로 태어났고 어머니는 소피아, 여동생으로 리자를 두고 있습니다. 소피아는 자기보다 훨씬 나이가 많은 마카르라는 남자와 결혼한 평민이었지만 베르실로프와의 사이에서 자식까지 얻게 된 것이었습니다. 베르실로프에게 소속된 농노이기도 한 마카르는 아르카지가 태어난 후 가정을 떠나 유랑하면서도 가족들과의 연락을 끊지는 않았죠. 그런가 하면 베르실로프와 소피아 그리고 리자는 함께 살면서 사실상 가정을 이루고 있었고 베르실로프의 본처를 통해 낳은 안나란 여자도 같은 도시에 살고 있었습니다. 한편 사생아라는 출생의 공공연한 비밀 때문에 어릴 때부터 자격지심을 가지고 있던 아르카지는 아예 대놓고 자신이 서자라고 말하고 다니죠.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그는 자신의 이념에 심취하여 대학에 진학할 생각을 버리고 심지어 가족들, 세상과 절연할 생각마저 하는데요. 그의 그 이념이라는 것은 로스차일드처럼 막대한 부를 쌓고 그것에 얽매이지 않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타인들에 대한 우월감을 가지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를 위해 엄청난 인내심으로 돈을 아끼면서 그 돈으로 도박을 하거나 경매에 참여해서 부를 쌓을 생각을 하죠. 그러면서도 아르카지는 생부인 베르실로프가 그를 불러 소콜로프 공작이라는 나이 많은 노인의 집에 일자리를 추천하자 그의 말을 따르기로 합니다. 아르카지에게는 자신이 잘 알지 못하는 생부 베르실로프 근처에 있으면서 그에 대해서 정확한 판단을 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사실 베르실로프는 사교계에서 화제의 중심에 있었는데 애정 문제와 유산을 둘러싼 소송 문제 때문이었죠. 애정 문제는 그가 과거에 루가라는 곳에 머물 때 과부가 된 소콜로프 공작의 딸인 카테리나와 그녀의 어린 딸에게 모두 접근하는 기행으로 인해 벌어진 일이었죠. 유산 소송 문제는 세르게이라는 소콜로프 가문의 젊은 남자와의 사이에 벌어진 것이었습니다. 한편 아르카지는 크라프트라는 남자로부터 카테리나가 자기 아버지 소콜로프 공작을 금치산자로 만들어 유산을 오로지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지를 변호사에게 조회하는 편지를 손에 넣게 됩니다. 이 편지가 공개될 경우 소콜로프 공작은 자기 딸에 대한 배신감으로 아마도 카테리나는 유산을 한 푼도 받지 못하게 될 것임에 틀림없었죠. 아르카지는 이 편지를 자신의 옷깃 속에 꿰매어 몰래 숨긴 채 지니고 다니는데 카테리나는 그 편지를 찾아내려고 합니다. 그러던 와중에 베르실로프와 세르게이 사이에 벌어졌던 유산을 둘러싼 소송은 베르실로프의 승리로 끝이 나죠. 하지만 베르실로프의 유산 상속에 불리한 증거를 확인한 그 스스로 유산을 포기함으로써 아르카지는 그를 다시 보게 됩니다. 아르카지는 소콜로프 노공작의 집에서 세르게이를 만나게 되고 두 사람은 교분을 이어가는데 세르게이와 자기 여동생 리자가 만나고 있음을 알게 되죠. 그는 베르실로프가 유산을 포기함으로써 세르게이가 막대한 부를 얻게 되었으니 세르게이가 일부 재산을 자신에게 주는 것이 마땅하다고 여기며 그로부터 용돈을 받으며 도박을 하는 등 호화 생활을 합니다. 한편 아르카지는 가족들을 떠나 작은 하숙집에서 생활하고 있었는데 베르실로프가 자주 그를 방문하며 두 사람은 많은 대화를 나누죠. 생부인 베르실로프에 대한 애증의 감정을 가지고 있는 아르카지는 그와의 관계가 깊어지는 것에 행복감을 느끼다가도 그를 멀리하기도 하는 등 복잡한 감정을 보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소콜로프 노공작의 딸인 카테리나에게 연모의 마음을 품고 그녀에게 자신의 마음을 직접적으로 알리면서 그 문제의 편지는 세상에 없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르카지는 여동생 리자가 세르게이와의 사이에서 임신을 했다는 사실을 알고 큰 충격을 받죠. 그가 세르게이로부터 받은 용돈은 베르실로프의 몫으로 여겨진 것이 아니라 마치 리자를 팔고 받은 돈처럼 되고 말았던 겁니다. 충격을 받은 아르카지는 세르게이의 돈을 앞으로 받지 않기로 하지만 그나마 그와 리자가 결혼할 생각이라는 사실에 위안을 받습니다. 그러나 세르게이는 과거에 위조 지폐를 만드는 일에 본의 아니게 자금을 투자했던 사실 때문에 결국 감옥에 가게 되죠. 한편 소콜로프 노공작은 아르카지의 이복 누나인 안나에게 청혼을 하고 두 사람은 많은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계획합니다. 그런가 하면 아르카지가 카테리나를 사랑하고 있음을 알게 된 베르실로프는 카테리나에게 편지를 보내 아르카지를 더는 유혹하지 말라고 함으로써 아르카지를 분노하게 만들죠. 화가 난 그는 도박장과 술집을 전전하다가 거리에서 쓰러지고 고등학교 시절 친구인 람베르트라는 자를 만나 구조를 받습니다. 무려 구 일이나 의식을 잃다가 깨어난 아르카지는 소피아의 법적 남편이자 자신의 법적 아버지인 마카르가 오랜만에 돌아왔음을 발견하죠. 마카르는 오랜 방랑 생활로 나이 많은 현자가 되어 있었고 아르카지와 베르실로프 등 가족들은 그로부터 많은 감화를 받습니다. 한편 람베르트는 아르카지가 지금껏 숨기고 있던 카테리나의 편지의 존재를 알고 있었고 그것을 통해 중간에서 이득을 보려는 음모를 꾸미죠. 이 때문에 소콜로프 공작과 약혼 상태인 안나도 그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편지를 찾아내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얼마 후 마카르는 노환으로 사망하고 베르실로프는 그가 사망하면 소피아와 정식 결혼하겠다고 했었지만 막상 그런 상황이 되자 베르실로프는 충동적으로 마카르가 남긴 유품인 성상을 깨트리고 자신은 멀리 떠나겠다고 하죠. 이런 모습에 놀라워하던 아르카지는 안나를 통해 베르실로프가 카테리나에게 청혼을 했었다는 사실을 알고 충격을 받습니다. 그는 베르실로프와 카테리나가 만나기로 한 것을 알아내어 그들의 이야기를 엿듣는데 카테리나는 베르실로프의 구애를 거절하고 사라져버리죠. 충격을 받은 아르카지는 충동적으로 람베르트를 찾아가 함께 술을 마시고 골아 떨어지는데 그 사이 람베르트는 아르카지의 옷소매에 숨겨둔 카테리나의 편지를 바꿔치기 하죠. 람베르트는 베르실로프와 공모하여 편지의 존재를 카테리나에게 알려 유인하고 람베르트는 편지를 공개하겠다며 카테리나를 협박해 돈을 뜯어내려 합니다. 그는 상황이 여의치 않자 총으로 그녀를 위협하지만 갑자기 베르실로프가 람베르트를 공격해 기절시키고 카테리나를 살해하려 하죠. 때마침 아르카지 등이 등장해 그를 저지하려고 하자 베르실로프는 총으로 스스로를 쏘고 말지만 다행히 생명을 건집니다. 시간이 흘러 베르실로프는 카테리나를 깨끗이 잊고 어머니와 생활하고 편지를 둘러싼 소동도 흐지부지 되어버립니다.
이제 이 작품의 감상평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작품에서 누가 미성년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의 화자이자 주인공인 아르카지는 스무 살이 갓 넘은 청년인데 성인으로서 아직 미숙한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행동과 생각을 보면 다소 유치해 보이는 부분이 자주 발견되어 작품의 제목인 미성년이 그를 지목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르카지는 친부인 베르실로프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기 어려워하고 카테리나에게 충동적으로 빠져서 이성적인 판단을 제대로 하지 못하죠. 게다가 경매와 도박을 통해 돈을 많이 벌어 타인에 대해 우월감을 가지려는 그 이념이란 것도 어찌 보면 우습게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 소설을 읽다 보면 이렇게 유치하고 충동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르카지뿐이 아니라는 점을 알 수 있죠. 소설의 후반부에 등장하는 현자 같은 마카르 정도를 제외하고 작중 등장인물 대다수가 아르카지처럼 충동적이고 미숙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줄거리를 이끌어 나가는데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아르카지의 친부 베르실로프가 보여주는 모습은 경악을 금치 못하게 하죠. 유부녀인 소피아에게 접근한 것은 백 번 양보해 이십 대 중반의 젊은 나이라 그랬다고 치더라도 그 이후 루가에서 카테리나와 그녀의 병약한 어린 딸 모두에게 접근한 모습은 충격적입니다. 게다가 마카르의 사망 이후 충동적으로 그의 유품인 성상을 깨트린다든지 카테리나를 잊지 못해 람베르트와 결탁하는 모습은 실소를 금치 못하게 하죠. 비단 베르실로프뿐 아니라 대부분의 등장인물들이 이렇게 미숙한 모습을 노출하고 있는 점이 이 소설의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성년이란 제목은 아르카지뿐 아니라 대부분의 인물들에게도 적용될 만한 것이라는 점을 느끼게 되죠. 이를 통해서 독자는 인간이란 존재는 나이에 상관없이 결국 끝까지 미숙한 미성년 같은 존재일 수밖에 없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고 경험이 많이 쌓이면 성숙한 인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볼 때가 많죠. 또 자기 자신을 돌아볼 때 자신이 젊은 시절에 비해 많이 성숙해졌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그런가 하면 이 소설을 통해 작가 도스토예프스키가 내리는 미성년의 정의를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아르카지가 스스로에 대해서 한탄하며 이렇게 말하는 장면을 통해 알 수 있죠. 저는 처량한 미성년자입니다. 제 자신이 무엇이 악이고 무엇이 선인지 전혀 분간하지 못하고 있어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구분하지 못하는 것은 아르카지뿐 아니라 베르실로프 등 대부분의 등장인물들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특성입니다. 결국 인간은 나이에 관계없이 선과 악을 분간하지 못하는 미성숙한 모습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카테리나의 편지가 상징하고 있는 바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이 다른 도스토예프스키의 복잡한 작품들과 비교해봐도 유독 복잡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여러 사람들의 욕망이 이중으로 얽혀있기 때문이죠. 대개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돈 문제와 애정 문제라고 할 수 있어 문학작품에서 이를 주제로 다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다수의 소설들이 이 둘 중 하나의 문제에 집중하는 반면에 이 작품은 두 가지 문제 모두를 조망하고 있으며 그것도 많은 등장인물들 각각에 대해 두 가지 문제를 다루고 있어 복잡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주인공인 아르카지의 경우 카테리나에 대한 애정 문제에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재산 문제가 겹쳤고 사생아라는 출생의 비밀까지 얽혀 있습니다. 베르실로프는 특유의 바람기로 인한 복잡한 여자 문제가 끝까지 그를 따라다니고 있으며 유산 상속을 둘러싸고 세르게이와 소송이 붙어있죠. 그런가 하면 카테리나의 경우에도 부자관계인 베르실로프, 아르카지와의 애정 문제가 있고 아버지 소콜로프 노공작과의 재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세 명의 주요 인물들 외에도 다양한 사람들의 욕망이 이 소설에서는 얽혀있기 때문에 사람들 사이의 관계와 갈등 구조를 파악하기 어렵게 만들죠. 이런 복잡한 갈등 문제를 한눈에 보여주고 있는 단 하나의 상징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카테리나의 비밀 편지입니다. 아버지의 정신상태를 비정상적인 것으로 확증하여 아버지의 재산을 오롯이 상속받기 위한 방법을 변호사에게 문의한 내용이 담긴 편지가 그것입니다. 이 편지는 카테리나의 욕망을 잘 드러내고 있으며 더 나아가 모든 인간이 내면에 가지고 있는 욕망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상징물이나 마찬가지죠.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욕망을 성취하고 싶어하고 그것을 마음속 깊숙한 곳에 간직한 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란 아주 복잡한 기계와도 같아서 때로는 내면에 어떤 것을 담고 있는지 전혀 짐작할 수 없을 때가 있다 라는 것이 작가의 설명이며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카테리나의 편지인 것이죠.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 이 편지를 우연히 손에 넣게 된 아르카지가 보여주고 있는 행동입니다. 아르카지는 카테리나의 편지를 옷깃 속에 꿰매어 숨겨두고 다른 누구에게 넘겨주기를 거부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재미있습니다. 그는 이 편지가 공개될 경우 소콜로프 노공작이 받게 될 정신적, 육체적 충격과 카테리나와 그의 부녀 사이가 끝장날 것을 우려해 끝까지 숨기려고 합니다. 이 모습은 자신의 욕망이 드러날 경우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파국을 맞을 것을 우려해 숨기는 우리 자신의 모습이죠. 결국 카테리나의 이 편지는 인간의 내면의 욕망을 상징하는 것이자 그 욕망을 숨겨야만 하는 우리의 모습을 표현하는 장치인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르카지의 선택이 시사하는 바가 무엇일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도스토예프스키 작품 속에 나오는 대다수의 주인공들처럼 이 소설의 주인공 아르카지 역시 처음부터 시종일관 흔들리는 모습입니다. 그는 무엇이 옳은 것인지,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방향을 잡지 못한 채 이리저리 휩쓸리고 있는데요. 나는 길을 걸으며 생각했다. 도대체 어디로 가야 하나? 나는 대체 그 어떤 누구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인간이며 또한 지금 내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아르카지의 이 생각은 그가 얼마나 흔들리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랬던 그는 법적인 아버지인 마카르를 만나면서 어느 정도 감화를 받는 듯한 모습인데, 마카르는 가정을 떠나 오랜 세월 동안 방랑을 하면서 종교적 금욕 생활을 통해 나름의 깨달음을 얻은 인물입니다. 아르카지는 그와 대화하면서 생각에 잠기기도 하고 영향을 받기도 하지만 마카르의 영향은 결정적으로 그를 변화시키지는 못한 것으로 보이죠. 모든 사건과 갈등이 일단락되고 나서 아르카지는 자신의 이념에 따라 살아갈 것을 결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앞에 새롭게 펼쳐지는 전혀 다른 삶, 새로운 지평이 바로 내 이념이다. 결국 종교적인 삶을 살 것을 몸소 보여준 마카르에 비해 아르카지는 자신의 이념을 따르는 삶을 살겠다고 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결말이 상당히 의외였는데 작가 도스토예프스키는 널리 알려진 것처럼 기독교적 가치관을 소설에 녹여낸 작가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 작품에서 주인공 아르카지를 종교적 가치에서 해방시켜 자신의 이념에 따라 사는 결말을 맺도록 하고 있죠. 더욱 놀라운 점은 이런 결론을 내린 아르카지의 앞날을 희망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소설 속 인물의 평가입니다. 그는 이 소설의 마지막 장에서 아르카지의 이 긴 수기를 읽어본 그의 친구의 입을 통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란 항상 그런 방황하는 젊은 영혼들에 의해서 창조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인물의 평가가 도스토예프스키 자신의 생각이라고 확신할 수는 없지만 아르카지의 선택에 대해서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이 작품이 집필되던 십구 세기 중후반 유럽에서는 여러 이념들이 경쟁적으로 쏟아져 나왔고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선호에 따라서 이념을 선택합니다. 이 시대를 살던 도스토예프스키는 이런 상황에 대해 우려 반, 기대 반의 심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각자의 이념에 따라 달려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는 아르카지의 방황하는 젊은 영혼으로 표현했고 어쩌면 그들이 새 시대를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와 여물지 못해 보이는 그들의 모습에서 오는 불안감도 있었을 겁니다. 아르카지가 종교가 아닌 이념을 선택하는 모습에서 작가의 반신반의가 잘 드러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미성년 줍줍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도스토예프스키의 오 대 장편소설 중에서 제일 어려워하면서 읽었던 작품이었는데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드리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학줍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